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35장 우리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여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이사야 25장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25장 우리 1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주께서 성읍을 돌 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 당한 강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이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밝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밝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내 성벽의 높은 요새를 헐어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와 그리고 깨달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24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는 지난 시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위엄이 임하는 그날, 하나님의 권세가 임하는 그날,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날입니다.
그런데 그 날에 여호와의 이름을 크게 외칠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전하고 있습니다. 심판이 임하지만 오히려 믿음을 지키는 자들, 남아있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25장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집니다. 이제 25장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믿음을 지킨 자들이 메시아 왕국, 즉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 나라에 들어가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절 말씀이죠. 여호와여 주는 하나님의 나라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즉흥적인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철저한 경영 원칙에 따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이루어진다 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우리의 시간과 어느 우리의 역사, 나의 시간과 나의 역사가 아니지요. 하나님께 속한 백성, 시간과 역사는 하나님의 철저한 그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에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그 믿음, 확신을 오늘 우리가 세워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6절과 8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할 것이며, 8절을 보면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판과 징계의 목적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사야를 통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바로 구원과 축복입니다.
믿음을 지키는 자들은 마지막 그때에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구원을 오늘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이러한 믿음 가지고 올 한 해도 기대와 소망을 품고 희망을 노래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9절의 말씀을 보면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의 위엄과 권세를 드러내시고 다스리시는 그 날, 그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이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친히 이 땅에 임하시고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을 이루시고 그리고 영원한 새 나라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오늘 우리가 구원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축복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2026년 오늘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는 명확하게 세워야 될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 그리고 이 땅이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경영 원칙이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이루어지는 그 나라, 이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오늘 우리는 오늘도 사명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2026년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세우시고 이로 인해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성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2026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가는 오늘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세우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진실하심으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시간과 역사가 흐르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가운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온전히 세우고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당신의 뜻이 이 땅에 완전하게 성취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심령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오늘 우리의 기도가 온전히 하늘에 상달되어지는 귀한 시간 세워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35장 1절 3절 찬양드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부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위엄과 권세가 임하는 2026년이 되기를 원하며 오늘 우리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날이 되면 오늘 우리 이 땅의 구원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로 인해서 오늘 우리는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2026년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한 날들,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오늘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세우는 귀한 시간, 기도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중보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질병 가운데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선포하는 믿음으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원래 이 새벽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2026년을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 힘있게 선포하며 아버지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2026년에 오늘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지게